안녕하세요. 모델하우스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이번에는 포항의 미래가치가 집약된 복합 자족신도시 펜타시티에 들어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한신더휴는 주식회사 한신공영의 브랜드인데요. 한신공영은 주택사업, 토목사업, 건축사업, 해외사업 등 여러 분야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71년 역사를 가진 기업입니다. 현재까지 약 28만 4천여 세대를 건립할 정도로 풍부한 노하우를 가진 곳인데요. 이렇게 시공사 신뢰도가 높다 보니 자연스럽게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에 관심을 갖는 분이 많습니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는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까지 총 15개 동 2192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동간거리가 적절한 데다 남향 위주 배치, 전용 84에서 99제곱미터의 넓은 평형대가 돋보이며 단지 내 피트니스 가든, 플레이 라운지, 워터 가든, 유아 놀이터, 키즈클럽, 실버클럽 등 여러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투자자, 실거주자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규모와 내부 시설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입지 조건 역시 우수합니다. 우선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는 포항 북서부 신주거벨트의 핵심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초곡, 성곡, 이인, 펜타시티, KTX 신도시 지구를 잇는 포항 역세권 대규모 신도시 조성에 따른 최대 수혜지에 위치해 있는데요. 포항 최초 경제자유구역 직주 근접 입지도 갖춰 풍부한 배후 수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경제자유구역은 45만 평 규모로 약 5천 세대의 주거, 상업, 업무, 산업을 모두 갖춘 미래형 복합 자족 신도시이므로 풍부한 수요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4차 산업을 기반으로 한 쾌적한 산업시설과 환동해 지역본부, 다양한 상업시설과 주택 등이 모두 들어서면서 생활 인프라 이용이 매우 편리한데요. 향후 환동해 경제벨트, 블루파워벨트가 추진되면 포항이 중심이 되어 다양한 사업이 진행됩니다.
다양한 제조, 개발 사업이 추진되는 것은 물론 수소, 연료 전지발전 클러스터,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가 구축되어 포항 지역 자체가 크게 발전하고 자연히 인구 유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교통 여건도 우수한데요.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는 KTX 역세권, 익산 포항 고속도로 7번, 28번 국도, 영일만 대로 등 포항의 교통 요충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향후 창포동, 흥해성 고간도로와 이인지구, 우현사거리 도로가 개통되면 원도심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예상되므로 다양한 교통 여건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업지 북측에는 중심 상업지가 인접해 다양한 상권을 이용하기 좋으며 녹지와 인접해 조망권과 쾌적한 환경을 모두 확보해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한데요. 초품아 입지라는 점 역시 주목하셔야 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 유치원이 있고요. 초등학교도 개교할 예정이라 안정적인 통학 여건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사업지가 속한 펜타시티 내에 국제학교도 추진되고 있어 자녀 교육 환경 역시 매우 우수합니다. 부동산 시장도 양호한데요. 포항 북구 도심권 신규 단지 시세가 1년간 급등했으며 신규 공급 역시 단기에 분양이 완료됐습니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와 같은 대단지 아파트 가격이 소형 아파트 대비 30% 이상 상승했고요. 조망과 개방감, 쾌적한 자연환경, 남향 위주 배치, 초품아 프리미엄 등을 모두 고려하면 가격적으로 큰 이점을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네, 그럼 이번에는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84A 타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요즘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구조를 갖췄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제일 먼저 들어오시면 현관이 펼쳐집니다. 현관 같은 경우에는요, 4인 가족 기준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넉넉한 신발을 모두 보관해 보실 수 있는 널찍한 신발장이 눈에 띄는데요. 한쪽에 문을 열어보시게 되면 이렇게 현관 팬트리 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견고한 시스템 선반이 전부 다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크기가 큰 여행용 캐리어뿐만 아니라 골프백까지도 전부 다 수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침실 같은 경우에는 자녀 있으신 분들 우리 아이들의 방으로 만들어주시면 너무나도 좋은 공간인데요. 침대 바로 맞은편에 보시게 되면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간단한 침구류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옷까지 전부 다 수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침실 바로 왼쪽에는 두 번째 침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침실을 나오셔서 바로 오른쪽 편을 보시게 되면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공용 욕실도 한번 살펴보시면 아크릴 욕조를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게스트로 찾아와 주시는 분들 게스트용 욕실로도 굉장히 적합해 보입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보실 공간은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으로 들어와 주시게 되면 바로 앞에 있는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주방 안에 딱 서서 계시면 탁 트였다라는 개방감까지 함께 느껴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뒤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아일랜드 식탁 길이도 굉장히 길쭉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요리 공간으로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뒤쪽으로 살펴보시게 되면 오븐뿐만 아니라 식기세척기까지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눈에 띄고요. 그 위쪽 상판 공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인덕션, 렌지 후드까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 또 이동을 해보시면 지금 이렇게 펼쳐지는 것처럼 주방 팬트리 공간이 추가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안 그래도 주방에 수납해 보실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방 팬트리 룸이 곧바로 연결되는 동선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정말 널찍한 수납 공간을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주방 팬트리 룸 안에도 역시나 곰팡이나 습기 걱정 조금 덜 해보실 수 있게끔 환기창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역시나 굉장히 편리하고 용이하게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공간에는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가로로 배치했을 때도 충분히 여유 있는 공간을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더 위쪽에 있는 벽면 한번 보시면 시스템 선반까지도 추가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세탁과 관련된 용품들은 편리하게 위쪽으로 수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공간은 포근한 느낌이 드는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널찍한 공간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보이시는 공간이 안방에 따로 마련되어 있는 안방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디귿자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시스템 선반이 전부 다 용이하고 편리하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의류뿐만 아니라 크기가 큰 여행용 캐리어나 우리 집에 오랫동안 묵혀놨던 짐들까지도 이 공간에 전부 다 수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 공간이 바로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는 세면대 공간과 샤워를 해보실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이 별도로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공간에 사용이 되어 있는 유리 같은 경우에는요, 비산 방지가 되어 있는 접합 유리를 사용했다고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공간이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도 굉장히 탁 트여 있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천장 한번 올려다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뿐만 아니라 우물형 천장으로 한 칸 더 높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집이 넓어 보이는 개방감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84A 타입을 살펴보셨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이렇게 유리한 입지 조건, 대단지 프리미엄을 갖춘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에 관한 더 자세한 정보는 홍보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홍보관 방문은 100% 예약제이므로 1688-7354, 1688-7354번으로 연락해 주시면 됩니다. 끝으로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허수희였습니다.